또 딴지일보가 갖는 특징이 범여당의 극성 지지층들이 보는 그런 매체입니다. 근데 그런 매체가 여론의 바로미터다. 이것은 결국에는 극성 지지층의 의견만을 고려해라 하는 당 대표의 일종의 명령과도 같이 들리거든요. 결국에는 정부 여당 그리고 이 당 대표로서의 어떤 좀 객관적인 그런 중립적인 시각은 이미 포기를 한 상태인가 아닌가 하는 굉장히 우려가 들고요. 특히 이 그동안 있었던 이 여당의 정청래 대표를 비롯한 추미애 위원장, 또 최민희 위원장, 극성 지지층의 여론에만 기대려고 하는 그런 지금 방향이 국회가 지금 오늘날 이런 상황이 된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다면 이런 어떤 특정 매체에 쏠려가지고 거기의 여론만을 들어라 하는 것은 과연 이게 여당으로서 그리고 정상적인 국회로서 이게 과연 가능한 방향인가 하는 굉장한 우려가 됩니다.